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에 인터넷 정비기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하다 보면 가정집에 들어가는 일이 대부분인데 그러다 보니 예상치도 못한 일이 많이 생기고 고객의 말을 목숨처럼 여기면서 일을 하는 바람에 아줌마들의 부탁을 들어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마도 제가 취미가 운동인지라 몸이 좋아서 그런지 은근슬쩍 아줌마들이 음료수를 가져다 주면서 우연을 가장해서 터치도 많이 하곤 하십니다. 제가 서비스를 해드리고 평가를 받아야 하는 입장이라 다 알면서도 그냥 눈을 감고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드릴 일은 얼마 전에 제가 겪은 일입니다. 봄비가 시원하게 내리는 날이었는데 저는 평소에 비를 참 좋아하지만 일하는 날엔 아닙니다. 비가 오면 여기저기 고장 신고가 많이 뜨기 때문에 출동이 잦아서 숨 돌릴 새 없이 많이 바쁘거든요. 그날도 밤새 내린 비로 고장 접수가 잔뜩 쌓여 있었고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한 주택가에서 인터넷과 TV가 다 안 된다고 해서 출동을 했는데 집안에서는 별다른 문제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여기저기 체크를 하다가 전봇대도 체크하고 통신선도 체크해봤는데 제 생각으로는 타 업체에서 우리 선을 자르고 튄 것 같더라고요. 실수인지 고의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쪽 일을 하다 보면 심심치 않게 일어나는 일이라 투덜대며 끊어진 선을 복구했습니다. 밖에서 하는 일을 다 마치고 집으로 들어갔더니 집주인인 30대 후반의 여주인이 고생했다면서 시원한 주스를 한 잔 내어주시더라고요. 기사님, 날도 더운데 고생 많으시네요. 이거 한 잔 드시고 하세요.
안 그래도 목이 바싹바싹 마르던 참인데 시원하고 달콤한 것이 아주 꿀맛이었습니다. 시중에서 파는 주스가 아니라 직접 집에서 갈아 만든 것 같더라고요. 시원하게 마시고 화장실에 잠깐 들렸다가 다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몸이 자꾸 나른하고 졸린 게 집중이 되질 않더라고요. 전날 밤에 친구들이랑 늦게까지 술을 마셔서 그런 건지 피곤이 갑자기 몰려왔습니다. 그래도 고객님 집 아닌데 민폐를 끼칠 수도 없고 간신히 졸음을 참으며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대로 방바닥에 쪼그리고 앉아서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한 10분 정도 졸았던 것 같은데 집주인 여자가 저를 안쓰러운 듯이 바라보더니 "너무 피곤하신 것 같은데 작은 방의 침대에서 잠깐 눈 좀 붙이세요." 저는 아니라고 괜찮다고 거절을 했지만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몸이 점점 더 늘어지고 눈꺼풀이 천근만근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전날 마신 술 때문이거나 아니면 아침부터 바쁘게 일을 해서 피곤해서 그런 거라고만 생각했어요. 괜찮다고는 했지만 10분도 지나지 않아 또 꾸벅꾸벅 졸기 시작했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염치 없이 작은 방에 가서 누웠습니다. 잠깐 눈만 붙인다는 게 나도 모르게 정신을 잃고 기절하듯이 잠이 들었어요. 얼마나 잠을 잤는지도 모르고 졸다가 갑자기 제 얼굴 근처에서 따뜻한 느낌이 들어 눈을 떠보니 여주인이 바로 제 옆에 누워 얼굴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놀랐어요. 정말 크게 놀랐지만 내색하지 않았어요. 미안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해서 빨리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했는데 그 여자가 저를 안고 놔주질 않았습니다. 저는 저항하려 했지만 몸에 힘이 들어가질 않았어요. 사실 여자가 꽤나 젊고 예쁘기도 해서 아까부터 흑심을 품어온 것도 사실인데 이런 식으로 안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미안해요. 나를 이해해줘요. 그녀는 마치 몇 년 동안 남자를 만나보지 못한 것처럼 저한테 키스를 하기 시작했고, 저도 더는 버티지 못하고 그냥 그대로 모든 것을 받아주었습니다. 어차피 이왕 이렇게 된 거 만족할 때까지 얼마든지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녀도 어느 정도 하다 말고 정신을 차렸는지 저를 놓아주었습니다. 그 뒤로 잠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5년 전에 남편과 이혼을 하고 지금까지 혼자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그럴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자고 있는 저를 보고는 도저히 충동을 참을 수가 없었다면서 눈물을 보였습니다. 여자가 우는 모습을 보니 저도 마음이 약해져서 울지 말라며 안아주었고 한참 동안 제 품에서 울다가 간신히 진정시키고 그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나오기 전에 혹시라도 앞으로 불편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하라고 제 명함을 한 장 주고 나왔어요. 인터넷이건 뭐건 혼자 살면서 불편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면 그때마다 전화하면 제가 언제든지 달려와서 해결해 주겠다고 했더니 그제서야 밝게 웃더라고요. 사실 울고 있는 그녀의 모습이 너무 안쓰러워서 뭐라고 힘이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3일이 지나서 그녀에게서 전화가 왔고 저는 일이 끝나고 퇴근하는 대로 그녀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무슨 문제가 생겼냐고 물어봤는데 제 앞에는 평범한 가정집의 저녁상이 차려져 있었고 같이 저녁을 먹어달라는 그녀의 부탁에 제가 마치 그녀의 남편이라도 된 것처럼 그녀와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먹고 바로 일어나서 집으로 가버리자니 그것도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고 있었는데 그녀도 제 옆에 기대 앉아서 한참을 같이 TV를 봤습니다.
뭔가 제가 남편의 빈자리를 채워주고 있는 것만 같았고 그녀가 제게 의지하고 기대는 그 상황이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한참을 멍하니 둘이서 어색하게 TV만 보고 있는데 그녀가 문득 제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한번 만나볼래요? 그녀의 제안을 저는 받아들였고 그 뒤로 지금까지 좋은 관계로 만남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녀에게 그날 주스에 뭐라도 넣은 거 아니냐고 물어봤었는데 전혀 그런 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제가 그날따라 엄청나게 피곤해서 정신을 잃었던 걸까요? 어찌됐건 지금의 사랑하는 그녀를 만나게 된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잘된 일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녀를 만나면서 저도 조금씩 성격이 차분해지고 긍정적으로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돈을 벌어서 그녀를 지켜주고 싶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려요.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